안녕하세요. 땅프로TV 공인중개사 이해동입니다. 오늘은 공기 좋고 조용한 시골 마을 계곡에 농막 하나 짓고 텃밭 가꾸면서 생활하기에 딱 맞는 소액으로 살 수 있는 땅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칠백십칠 제곱미터, 평수로 이백십칠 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천이백만 원입니다. 표시 부분 고추밭이 우리 땅 이백십칠 평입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밭둑에는 큰 감나무와 산수유나무가 여러 그루 심어져 있습니다. 농막 짓고 자연인 생활하면서 농사도 조금 하실 분께 추천드립니다. 계속해서 농지에 농막 짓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농막이란 무엇인지, 어떤 사람이 농막을 지을 수 있는지, 농막에 적합한 땅은 어떤 땅인지, 신청 서류는 어떤 것이 있으며 농막을 어떻게 짓는가, 그리고 유의할 사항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전에는 농막이 농기구 등을 보관하고 잠시 휴식을 취하는 창고였지만 이천십이 년 농막 규제 완화로 요즘은 소형 이동식 주택이라 할 만큼 내부가 잘된 농막이 설치되고 있습니다. 미니 전원주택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열이 잘되는 벽체를 시공하고 일상생활에 필요한 내부 인테리어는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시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외부는 발코니나 테라스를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잘 지어진 농막 모델 몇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닥 면적 여섯 평 이하, 높이 사 미터 이하로 해서 다락방 넣어서 복층으로도 지을 수 있습니다. 농막이 이제는 아주 고급화돼서 일반 주택에 있는 모든 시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자치단체별로 화장실 설치와 정화조 설치 규정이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격 요건은 농업인이 아니어도 됩니다. 그리고 나이 제한도 없습니다. 회사원이나 주부, 누구나 가능합니다. 면적 제한도 없습니다. 오십 평 미만의 토지에도 가능합니다. 도로가 있으면 좋지만 도로가 없어도 농막을 지을 수 있습니다. 또한 농막은 가건물이라 일가구 이주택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농막을 짓기 위해서는 지목이 전이나 답, 그리고 과수원인 농지를 사야 됩니다. 물론 주택허가가 나는 농지면 더욱 좋지만 이런 땅은 이미 가격이 비쌉니다. 따라서 전기와 물이 있는 경관 좋은 농지를 사는 것이 최선의 방법일 것입니다. 신청 서류는 농지 소재지 관공서에 접수하면 됩니다. 신청 서류의 종류는 가설건축물 축조신고서, 배치도, 평면도, 그리고 농지 등기부 등본입니다. 배치도는 지적도면에 표시하면 되고 평면도는 인터넷에 많이 올라와 있으니 찾아서 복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농지는 본인 소유가 아닌 임대 농지도 가능합니다. 농막을 짓는 방법으로는 전문업체에 주문 생산하는 방법과 목수를 고용해서 직접 짓는 방법이 있는데, 전문업체에 주문 생산할 경우에는 제작된 농막이 현장까지 운송될 수 있는 진입로가 확보되어 있어야 합니다. 최소한 오토 화물차가 들어올 수 있는 도로가 확보되어야 하고 비용은 최소 천오백만 원 이상은 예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경우라면 목수를 고용해서 본인이 직접 취향에 맞게 짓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유의사항으로는 바닥면적 여섯 평, 높이 사 미터 이하, 이 규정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나중에라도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날 수 있으니 꼭 유의하셔야 하고, 변기 설치와 정화조 설치에 관련해서는 지자체별로 규정이 다릅니다. 따라서 사전에 꼭 확인하셔야 하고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 후 필증을 받으시면 됩니다. 농막 설치 후 삼 년마다 연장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연장 신청할 때 규정 위반 사항이 적발되지 않도록 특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